말씀 묵상 일기 마태복음 27장 21에서 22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어진 아주 근본적인 이유, 하나님을 모욕했다라는 그런 이유로 대제사장, 제사장들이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이 유대인들에 의하여서 로마, 그 당시에 정권을 잡고 있던, 정치적으로 잡고 있던 로마 사람 빌라도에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대목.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유대인들, 하나님을 안다라고, 정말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그 유대인들이 범한 일들, 죄인을 살리고 의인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것, 똑같이 현대 크리스찬의 모습도, 보통 사람들의 현대 크리스찬의 모습도 이러한 삶이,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인생에서 보여지는 것이 아닐까. 죄인 줄 알지만 바라바가 죄인인 것은 분명히 알아. 죄 있다라는 것을. 그러면서 그 죄를 선택하고 예수 그리스도 아무런 죄가 없는 그 의로운 자를 죽이라. 나도 살아가면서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내 하루하루 가운데 죄를 선택하고 의를 버리는, 의를 부인하는 일들이 많이 있다. 왜? 죄를 선택하는 것이 쉽기 때문에, 눈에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의라는 것은 보여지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 나의 감정, 나의 욕구, 나의 손, 나의 발, 내가 만지고 느끼고 먹고 마시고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은 내가 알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선택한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긍휼히 여겨주심이 있어야 죄가 아닌 의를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다. 물론 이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허용, 하나님의 이끌어 가심 속에서 유대인들이 바라바를 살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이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는 죄가 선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를 선택하는 것, 죄를 죽이고 의를 살리는 일이 가능해졌다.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과거에는 오직 죄밖에 선택할 수밖에 없고 의를 부인하고 의를 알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는 죄를 죽이고 의를 살릴 수 있는, 바라바가 누군지를 알고 그 죄의 모습들, 죄의 파워, 죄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 죄를 버리고 이제는 의, 예수 그리스도, 온전한 완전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기에 이제는 의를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다. 주님, 진실로 이것은 축복입니다. 죄인 줄 알면서도 죄밖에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저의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죄를 알게 하시며 죄를 버리고 죄를 뒤로하고 헛된 것들을 버리고 이제는 의로운 것, 온전한 것, 선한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더 나아가 죄를 버리는 것뿐만이 아니고 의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어려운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의를 선택하게끔 더욱더 믿음을 키워주시고 실력을 갖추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기회를 통하여서 진정 나의 삶에 온전히 의가 넘쳐나는 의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